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어 히켓몬스터라고 해서 룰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자, 이렇게 시청자분들 중에 골드 이하, 그리고 플래티넘, 다이아, 마그마 이렇게 한 분씩을 구해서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미리 배치된 그 세팅을 가지고 그 키리사쿠님과 제가 정, 그 구한, 구하신 분들과 일 대일을 하게 되는데, 티어는 미리 배치된 식으로 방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캐릭터도 팀에서 중복되지 않게 미리 정해놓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 사 전 삼 승을 할 경우 트레이, 이긴 트레이너가 구독권 다섯 장, 그리고 이 대 이 동점이면 트레이너가 트레이너와 함께 일 대일을 붙습니다. 삼 전 이 선승으로. 그래서 이긴 팀, 이긴 트레이너는 구독권 다섯 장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배치맨을 골라주세요. 배치맨. 이 시공맨 골라주세요, 먼저. 자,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골라주세요!
저희 분은 왜 안 고르시죠?
어, 아, 둘 다 레이너야.
<laughs> 두 분 다 레이너야?
아니, 저분은 채팅으로 먼저 말했어요.
아, 두 분 다 레이너.
대기실, 대기실로. 와, 둘 다 레이너네. 완전 실력이네, 진짜. 그래서 둘,
누가 더 골드에 강한 남자인가?
<laughs> 둘 다 골, 둘, 둘 다 골드입니까?
이거 골드 그거거든요? 골드. <clears throat> 예, 두 분 다 골드시고요. <clears throat>
<laughs>
위아래를 확실히 가릴 수 있어요, 이제.
골드 대 골드 실력전이네.
여러분, 다시 마지막 룰 설명입니다. 첫째, 우물과 귀환은 불가능하다. 둘째, 승리 조건은 킬을 따이거나 앞문을 부수거나 볼스카의 로봇을 뽑으시면 됩니다. 이 두 개면 충분합니다.
네.
예, 더 설정할 거기 때문에
일단 명료한 룰 설명 감사합니다.
과연 누가 골드의 지배자가 될 것인지.
그래도 저희 팀 레이너는 불이 활활 타는데.
저희 팀 레이너는 보안관이거든요.
하하, 아, 이겼다, 이겼다. 스킨이 더 값비싸죠?
에이, 튜닝의 끝은 순정 모르십니까? 레이너 직업이 뭐예요?
원래 이런 거는, 아니, 보안관은 순정입니까?
레이너 직업이 뭐예요? 레이너 직업 보안관이에요.
아, 레이너 직업이 어떻게 보안관이요?
레이너의 그, 레이너를,
군인이지.
레이너 직업 보안관이었어요. 스타 원 때.
아! <laughs>
아!
이렇게 공격을 해버린다고? 와우, 헬도라도.
열심히 이격.
왼쪽은 지금 근본 없는 저 호드 탈 것이죠.
일단 오블리비언님은 벤시를 선택해주신 모습이죠?
야, 여기는 회심의 일격을 두 개나 찍었네. 큐뎀이 삼십 퍼센트인가?
어, 특성은 다 똑같아요. 하지만 먼저 라인을 밀기 시작한 건 오블리비언님이란 점.
예, 특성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어? 벤시, 벤시? 가라 레이너몬, 벤시로 때려!
벤시도 이제 나름 중요하거든요. 예, 벤시도 중요하거든요.
가라 레이너몬, 벤시로 때려! 일 대일은 의외로 구슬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예, 구슬 많이 중요하죠. 구슬 하나하나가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특히 미러전이라서 더 심각하거든요.
아, 오피니언님의 큐짤짜리 시도였지만 일단 한번 빗나간 모습이에요.
레이너가 이제 혼자 했을 때 Q 짤짤이가 중요한 점이 Q에 슬로우가 붙습니다. 아니면은 사 타를 맞추고 나서 천궁탄을 맞추면은 딜이 들어가겠어요.
오히려 큐짤짜리!
아, 잠깐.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보셨죠? 이게 튜닝의 끝은 순정의 이유입니다.
돌격병을 세 대 치고 왜 몸이 번쩍번쩍 빛날 때 비교를 하세요 한번. 아, 잠깐, 밴시!
어, 밴시, 밴시!
오케이.
까비.
이 밴시도 중요하거든요. 밴시 데미지가 은근히 큽니다.
밴시가 의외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 키각, 아, 이거 이렇게 짤짤이 살아나가는 오피니언님의 모습이에요.
어? 더블유. 좋아요. 총공탄환 피해주고.
일단, 양쪽 분들이 두 분 다 긴장을 했어요, 지금.
밴시로 어그로 핑퐁.
아무래도 미러전이고, 같은 티어고, 그러다 보니까,
그죠?
여기서 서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완전 자존심 싸움이죠, 지금?
여기서 서열 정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혹시나 폭풍리그에서 만나게 된다면, 아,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블루레이너가 더 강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폭풍리그에서 서로 만나게 되신다면, 형님과 동생 사이가 돼버리셨습니다.
안 돼! <laughs> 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도 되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정동생 사이가.
아, 안타깝습니다. 아, 그쪽도 플래티넘인가요?
예, 이 친구 플래티넘입니다.
저희도 플래티넘입니다. 삼, 이, 일, 골라주세요!
누더기?
오, 오르피아의 누더기?
어, 누더기 대 오르피아?
<laughs> 오르피아 누더기? 아니, 누더기는 굉장히 좀,
이거는, 저기 좀 변수픽이죠, 이제?
그죠, 이제 먹기로 변수를 만들겠다 요거거든요.
오르피아 같은 경우는 이제 먹기를 당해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근데 한 번만 먹으면은 이거, 어, 되겠네. 어, 생각 잘하셨네.
한 번만 먹으면 끝나요. 이거는 저희 팀 분의 선택이 생각보다 좋았죠? 까리하네요, 스킨이.
야, 근데 <laughs> 스킨은 스킨인데 리버 타고 있으니까 좀 뭔가 기괴하네.
시작합니다.
와, 저희는 아주 깔맞춤 괜찮죠? 너무 좋아요.
누더기 선수. 일단 라인을 미는 거는 힘들거든요.
제가 볼 때, 예, 미니언만 잘 사수하면 할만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먹히는 건 상관없어요. 그리고 둘 다 자일이 있어서 아마, 어,
누더기의 자일은 탱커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어,
어, 짤짤이 좋아요. 누더기가 이런 짤짤이 보여준다? 생각보다 의외죠?
이러면은 구슬을 아예 못 먹거든요. 구슬을? 구슬을 먹을 수가 없는데. 그죠, 그죠. 이렇게 Q자를 해야죠. Q짤. 아까는 Q를 못 맞췄기 때문에 살짝 삐끗했던 거고, Q를 맞추기만 하면은 오르피아도 충분히 할만한 그런 매치업입니다.
누더기 잡아먹기, 그렇지.
누더기 체력 없죠?
어, 이거 나가버리면?
아, 너무 요거는 좀 뻔했죠.
이러면 점점 힘들어져요.
자, 가까이 가면은 안 되죠. 가까이 가려면 갈고리 피할 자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짤짤이 굉장히 좋아요.
체력 회복해, 미니언 뜯어서.
그렇지.
이제 곧 있으면은 레벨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죠.
아무래도 잡아먹기가 쿨이 길기 때문에 신중을, 신중을 가하는 모습이에요.
아, 구슬만 먹을 수 있으면은 저는 아직까지도 오르피아가 유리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한 가지 이제 불안한 점은 가운데 신, 그, 오브젝트가 열리기 전까지 만약에 킬을 못한다면 굉장히 먹기에 취약한 자리거든요.
그렇죠. 저기는 이제 그랩을 막아줄 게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거리 조절을 어느 정도 한다면은 괜찮을 수 있지만, 어?
어? 너무, 너무 가깝지 않나? 아, 방금 잡아먹기 명령했어야 되는데.
예, 자금 방금 잡아먹, 어, 지금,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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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지금 잡아먹어!
아, 거기, 거기 위험해요. 거기 위험해요. 지금 뒤로 좀 가셔야 됩니다.
하프라인, 하프라인 넘어가, 먹어버려.
뒤로 좀 가셔야 돼요. 아, 좋습니다.
오르피아의 mana가 반 이하죠, 이제?
그냥 마나가 살짝 없긴 해요.
뜯어먹기가 쿨인가? 뜯어먹기 있으면 뜯어먹고 밟으러 가자. 그치.
어, Q, Q짤 좋아요. 근데 Q짤 앞으로 쓰지 마십시오. <laughs> 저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Q짤 앞으로 쓰는 거.
밟아, 밟아.
자, 이제 밟아봅시다.
전장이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아니요, 로봇 나오면 끝나요. 로봇 나오면은 로봇 나온 팀이 이기는 겁니다. 무조건.
사거리 끝에서 먹으면은 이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몰아내, 몰아내.
아, 여기 근데 마나가 없어서 누더기가 일 레벨에 은밀히 찍은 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죠.
평타 쳐서 몰아내. 몰아내.
오르피아가 예, 오르피아가 Q를 맞추면서 마나를 계속 백하기 때문에, 오, 체력 굉장히 많이 달았고.
마나 없어. Q만 피해. <laughs> 보여주나?
좋아요. 좋아요. 아직까지 좋아요. 그거 갈고리 한 두 번만 더 피하면 되거든요.
아니, 구슬 먹고 가는 판단 좋아요. 구슬 먹고 가는 판단. 나쁘지 않아요. 다시 밟으러 가.
그죠? 그거 주면 안 돼요. 주면은 주면은 다시 못 뺏는다고 생각하고 게임에 임해야 됩니다.
이게 mana가 없어요. Q 쓸 mana도 없나요?
어!
Q mana가 한 오십 되는 걸로 알거든요. Q mana가?
먹기 지금 데미지로 쓴 거죠?
Q mana가 오십 분 되기 때문에
계속 계속 짤짤이 짤짤이.
구슬은 이미 무적기 거예요. 구슬은.
아, 좋아요.
와. 밟아 다시. 밟기만 해도 이긴다.
좋은데 마나랑 체력이 둘 다 없어가지고.
구슬만 챙겨. 구슬만. 가서 구슬만 챙겨.
그죠? 구슬이 중요해요. 구슬. 아, 이를 지금
어, 이거 구슬 먹겠다는 거죠, 누더기? 아, 그래도 한번 살아나가는.
좋습니다. 짤짤이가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그죠? 구슬 먹으러 올 때 그렇죠. 짤짤이 한 번 더. 마나가 조금씩 차긴 해요. 그래도 슬슬 밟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밟, 한번 밟아볼까요?
밟는 거 혼내죠. 가서 때려!
지금 먹기가 슬슬 먹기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이제 슬슬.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오케이, 라인 밀고 있으니까 이제 또 밟아주고.
다시 밟아, 이제. 구슬만 챙겨. 경험치 필요 없어.
오르피아가 십삼 레벨만 찍을 수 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어? 아, 아, 끝났죠?
아! <laughs> 아, 궁극기 단 한 번도 못 쓰고.
끝났어요.
<laughs>
누더기 전략의 승리입니다.
아, 뭐야, 둘랄님이에요?
예.
오케이.
드렁큰 드루이드님 초대하면 되나요?
네. 저흰 다이아 이거든요. 삼, 이, 일. 정해주세요! 무라딘의 굴단. 아, 또, 또 탱커 대 메이지네.
무라딘의 굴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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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죠? 자객 아니죠?
아, 자객 아니면, 아유, 무슨 자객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지금 자객 구할 저것도 없었어요.
침착하게.
굴단이 무라딘을 잡을 수가 없어요. 쪽쪽이 쪽쪽이에다가 힘갈. 힘갈은 어차피 우물을 못 먹기 때문에 힐러도 없고, 뭐 탁월한 선택이죠. 어, 거대망치가 아닙니다. 천둥연소.
타워를 부실 마음은 없다는 거죠? 아무래도.
거대망치를 갔으면 타워 짤짤이도 한번 생각해 볼직했는데, 예, 아직 그런 건 아니고요.
얘는 퀘스트는 깨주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라클은 훨씬 빨라서, 예, 이렇게 라클, 빠른 라클을 기점으로 해서 저희도 공성에다가 한번 치중을 해보는 것은 어떤가.
가라, 무라딘! 앞점프!
야, 앞점프 하라는데 안 듣죠.
일단, 저희 트레이너의 명령을 듣지 않아요.
<laughs>
제가 뭘 안 줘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근데 이거 구슬을 먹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어!
그래도 쪽쪽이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거, 걸로 가면 왜 초강타를. 아, 잠깐만.
아, 어?
Nope. 어, 공포.
어?
공포 쓸만하죠?
어, 살것 같죠? 무라딘, 무라딘 점프!
살기만 하면은 또 체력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은.
무라딘이 망치만 아껴두고, 맞추면 돼요, 망치.
위도님 반가워요.
망치만 아껴두고.
승리 조건은 타워를 먼저 부수는 거랑 킬 먼저 나오는 겁니다.
앞, 어, 무라딘, S컨트롤.
로봇 먹는 거랑 이렇게 세 가지.
앞점프 망치, 무라딘!
라인 땡기고 있죠? 피 빨려고. 탁월한 선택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아 보여요.
하지만 이제 곧 로봇이 나오기 삼십 초 전인 콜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섣불리 지금 더블유 썼다가는,
그들만의 신경전이 시작됐어요, 지금.
근데 뭐 이대로 넘어갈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오!
그렇죠! 역시! 내 예상과 똑같았어요! 똑같!
초강타, 초강타 맞으면 죽어요?
아!
아!
뭐하죠?
<laughs>
뭐해! 와,
야, 진짜 상상도 못했다. 와.
무라딘 개트롤이야. 저 자객이죠?
아니, 근데 이거는 트레이더가 잘못했죠. 들어가지 말라고 해야죠, 그러면. 아니, 트레이더가 가만히 있으니까 포켓몬이 급해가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지.
아, 내가 잘못을 했다?
이거는 저희 트레이, 저희 포켓몬이 잘했죠?
여러분, 자객, 이게 자객이 너무 티나네요, 자객이. 자객이 너무 티났어요, 이번 거는.
아니, 초강타 쓰라고 했어야죠. 초강타만 들어갔으면 죽었겠구만. 초강타 쓰라고 안 했으니까 이겼네.
추왕타 쓰라고 했어. 괜찮아요. 이제 제가 부를 포켓몬이 매우 강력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제가 콜을, 굳이 콜을 안 해도 되는 포-, 그런 포켓몬이에요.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보기에 매콤 주먹이 두려워서 자객을 한 거예요, 지금. 아, 맞아. 집행자 찍었어야 했어.
그럼 저희 똑같이 했네요, 완전.
자, 일성님 맞나요?
골플다마, 예.
얼마 주셨어요?
저는 원래 바꿔 살까 했는데, 자, 이번 제가 초대할게요.
전, 전 자객을 결코 만들지 않았습니다. 어? 실화냐?
저는 여러분을 최고의, 최고의 인원을 드렸어요.
아니, 잠깐만.
최고의 인원.
샵 일 실화야?
히오스 최강의 사람을 데려왔어요, 제가.
아, 진짜로? 아니, 이거 반칙 아니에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마그마 아무나 데려오면 되잖아요.
아니, 진짜. <laughs>
히오스 최강의 사람을 제가 데려왔어요.
아, 이거 사기 아니야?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사람 불러와. 이거 사기 아니야?
자,
뭐야, 전설의 포켓몬.
각오 한 말씀 들어볼게요.
아, 진짜, 진짜 전설의 포켓몬 뭐야?
<laughs> 전설의 포켓몬 뭐래요, 전설의 포켓몬?
아니, 우리는 망나뇽인데 상대는 전설의 포켓몬 가져왔잖아. 루기아, 루기아 가져오면 어떡해요?
아이, 당신들 루기아 구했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망나뇽이 루기아 못 이기라는 법 없습니다. 삼, 이, 일, 골라주세요. 체네 바리안.
바리안 대 첸입니다.
어? 체네 바리안?
이거는 서로 상성상 반반은 가는 싸움이거든요.
쌍검이라고 만약 생각을 한다면 이제 재기의 바람도 있기 때문에 쉴드를 아마 뚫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쉴드를 뚫고, 게다가 첸이 잡으려면 삼도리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계속 패면. 그렇죠. 아니면은 술통으로 아예 각을 보든가. 근데 술통은 한 명 있을 때는 각 보기 정말 어렵거든요.
왼쪽에 전설의 포켓몬 하이드님이십니다. 바리안을 선택해 주셨고요.
자, 망나뇽과 루기아의 대결.
오른쪽에 일성님 첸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아, 트레이너의 조언까지. 야, 이거 이 포켓몬.
탐난다.
<laughs>
<laughs>
호랑, 호랑이. 무조건 호랑이죠.
자, 특성 한번 보고 가세요. 특성 다 찍으시면 됩니다. 특성 전부.
아, 교묘한 싸움꾼 좋습니다.
정말 싸움 매우 좋은 선택이에요.
퍼져가는 불길에 짤짤이 계속 하면은 어쨌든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바리안은 이제 체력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뭐 저희는 이제 쉴드 계속 차면서 어쨌든 미드에서 한타를 볼 거기 때문에. 아, 불짤짤이 좋아요. 데미지 꽤 세죠?
자,
시간차, 시간차 빠르게 킨 거 좋아요.
얘도 첸이 아무래도 바리안 상대로 생각보다 살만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이 판 첸이 이기면은 저랑 키리사쿠님이 합니다. 아, 바로 달려오니까 쉴드 키고, 오!
쉴드는 뚫려요. 쉴드는 뚫려요.
근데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laughs> 수준 굉장히 높아요.
샘은 마실 수가 없기 때문에 체력 관리는 오로지 본인의 스킬과,
아, 바리안 상당히 지금 아파 보입니다. 호호. 재기의 바람이 있어서 아마 쉽게 죽이진 못할 거예요. 반피를 까고 나서 삼도리를 어떻게 한 방에 몰아붙이는 느낌으로다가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싸움은 아무래도 그 신단이 나왔을 때가 피크타임일 것 같네요.
신단이 나왔을 때 삼도리 타이밍을 버티냐 안 버티냐 그 문제일 것 같습니다.
어차피 삼돌이 한 번 쓰면 백이십 초거든요.
다시 안 와요, 삼돌이는.
그죠? 삼돌이 타이밍 한 번만이라, 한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어?
어, 교면 싸움꾼 안 키나요? 싸움꾼? 싸움꾼 키셔야죠.
싸움꾼은 평타에 최 쿨이 돌아요. 구슬 이러면 구슬 먹기 힘들죠?
근데 뭐 호랑이의 눈도 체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이게 그래도 교묘한 싸움꾼이기 때문에 체젠이 아니에요. 체력은 점점 달 수밖에 없어요.
그죠? 타워 깨서 죽여도 상관없어요. 타워 깨서 이겨도 상관없습니다. 샌도 라인전 괜찮죠? 바리안이 오히려 약한 편이에요. 근데 쌍검을 가면 이제 센, 세지는 편인데, 어, 지금 불 묻었죠? 불 묻었는데 교환하면 오히려 불리해요. 어? 어, 삼돌이? 아, 가나요, 이거?
어? 아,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야, 이거는 삼돌이 타이밍 굉장히 잘 잡았어요. 킬각 볼 수 있을 때 확실하게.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키리사쿠님이랑 저랑 삼 전 이 선승 하면 되는 거죠?
어차피 여러분, 제가 이, 예?
건대로 오세요. 건대로 오세요.
저 그럼 스탠드 하나 데려갈게요, 스탠드.
저는, 저는 시시하게 라인전 안 합니다.
저 스탠드 하나 데려갈게요, 스탠드. 내가 싸마니만한 스탠드 한 명 있거든요?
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일단 밴된 캐릭터가 자가라, 데스윙, 정크랫?
그 데스윙이에요.
요 세 개?
내가 어떤 캐릭을
야, 결국 이 대 이가 나오네, 이게.
음.
귀신같이 이 대 이.
하, 뭘 해야 되나.
아, 트레이너는 아무거나 하랍니다.
아무거나요?
네.
아, 근데 아무거나 한다 해도 이게 상성이 불리한 게 나오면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정했어요.
정하셨어요?
네. 삼, 이, 일. 지금! 오케이. 갑시다. 그렇죠. 먹어서 해결을 하는 거죠. 죽음의 고리로 짤짤이 하시겠다.
궁극기는 고민을 좀 해보죠.
플레이성님 안녕하세요.
Nope.
아, 이 사거리 너무 짧아. 그죠? Q 제가 그거 써봤는데, 그 사거리 너무 짧아요. <laughs> 아, 사거리 굉장히 짧더라고요.
에이, 저 아서스 육십사 렙.
아, 육십사 렙. 아, 뭐 Q 백날 써보셔도 뭐.
저 어차피 Q 쓰는데 mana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니, 뭐 어차피 체력도 안 달아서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laughs> 일로 오세요!
바로 하공기로 나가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하공기로 나가면 됩니다.
사군, 사군 뺐으면 괜찮죠? 사군 팔십 초.
원래 제가 신드라 찍을라 했는데
아, 뭐, 신드라 뭐.
먹기 없죠?
없죠. 아이, 뭐, 그래도 상관없죠.
먹기 없죠?
체력이 크게 안 달아요. 괜찮습니다. 라인 조금 밀려도 돼요. 자, 이렇게 비교 좀 괜찮게 해주고요. 먹기는 이제 계속, 뜯어먹기는 계속 써줘야 제 체력 재생량이 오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누더기는 결국 비콘에서 비빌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왜 따라오세요? 왜 따라오세요?
아니, 뭐 구슬 안 드실 거예요, 이거?
아니, 안 먹어도 돼요? 그거 안 먹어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먹을게요, 그러면.
Nope.
어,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서 뭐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한번 볼까요?
나쁘지 않죠? 저는 마나 소모가 없기 때문에.
일단 라인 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괜찮죠, 제가. 아, 갈고리 mana가 근데 좀 많이 든다. <laughs> 생각보다. 이게 닿나?
안 닿죠? 아무래도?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요 정도도 괜찮아요.
그냥 나가면 되죠?
디교 그래도 어느 정도 이득 봤으니까.
혹시 볼스카야 로봇이 다 밟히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아니, 뭐 계속 이렇게 비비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요? <laughs> 잠깐 우리 말로 하지 않겠습니까? 말로!
제 검, 제 검 이름이 말이에요.
<laughs> 말로 하자고요!
제 검 이름이 말입니다.
아, 이거 먹기 썼으면 안 됐는데. 실책이다, 이건. 먹기 썼으면 사군이라도 뺐어야 되는걸.
제 검 이름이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다음이요?
다음 게임 안 해요?
다음이 왜 있죠?
삼 전 이성이잖아요. 아, 이분 룰을 모르시는구만.
어? 이걸 또 이렇게 선을 넘는다고?
에? 아, 진짜, 진짜요. 트레이너가 삼 전 이선승의 조건으로 붙는다. 안 보이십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이, 아니, 이거 룰을 속지를 해와야지.
아, 전 괜찮아요.
이거 뭐 얘기가 통하지, 이거 말이야. 어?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게임을 하자는 거야, 이거?
아, 많이 힘드네요. 해머 대 말티의 리턴즈를 해달라고요?
<laughs> 아, 많이 불편하구만, 이거.
제가 해머만, 제가 해머면 할게요, 말.
아, 이거 참.
해머 대 말티의 리턴즈 제가 해머면 할게요.
<laughs>
삼전 이승이 멍청사쿠라고. 아, 님들아, 멍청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기만 하면 장땡이지.
아, 뭐 해야 되냐, <laughs> 이거 미치겠네.
나지보는 안 돼요. 나지보 너무 구려서 안 돼요.
아, 나지보 무시하십니까? 피해의식이라는 완전 사기 특성 있는데?
하세요, 그럼. 하세요. 나지보에서 저 이기시면 제가 인정할게요.
그럼 나지보에서 이기면 이 승 주세요.
<laughs> 자신 있으세요?
콜? 아, 콜?
콜? 지시면 어떻게 하려고요?
아니, 안 하면 되죠.
아니, 나지보를 안 한다. <laughs>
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모르는 거 아닙니까?
너무 어이가 없네.
오케이, 저 정했어요. 자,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까지만 돼요. 네.
지금. <coughs>
저거 나올 줄 알았으면 아서스 지금 썼어야 되는데.
갑시다. 아, 여기가 문제인데.
부정한 자를 불쳐라의 진군? 고민할 게 있나요?
뭐 자신 있으세요?
예. 자신 있으니까 싸우죠. 안 닿거든요?
어, 안 돼! 안 돼! <laughs> 어! 어, 됐어, 됐어! 된다, 된다! <laughs> 이거지.
그냥 빠질걸.
이거지, 이거지.
그냥 빠졌어야 됐다.
뭐, 변환해도 뭐, 체력이 바로 찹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냥 빠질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꼬챙이까지 완벽했다, 이거는. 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이거. 엄청 오래 갈 줄 알았더니. 오케이, 역시, 역시, 짱페리우스 좋습니다.
뭘 방송을 알아요, 님들아.
아니, 뭐, 아까 말가니스 무조건 이기신다는 분 뭐 어디 가셨죠? 그분은 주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뭐가 티나요? 아, 조용히 하십시오.
<laughs>
<laughs> 아, 진짜, 다 진짜인 줄 알잖아요. 아, 뭐가 티납니까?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아무튼.
너무 티났나?
다음. 다음, 다음. 아, 이 방이 아니래. 저, 거기에, 저, 일사, 구슬특 찍고, <laughs> 켈타스 불작 짤짤이 하셔야 하는 분 가실 거거든요?
불장무새, 불장.
잘 맞이해주세요. <laughs> 이 방 아니래요.
골랐어요?
네, 골랐어요? 삼, 이, 일, 지금!
아, 조졌다.
고합시다. 아, 뭐, 이악 물고, 귓속말로 노잼 치십시오. 저는 뭐, 제 갈 길 가겠습니다. 허, 이거 뭐 가야 되지?
싸움오면 이게 맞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좋은데? 생각보다 좋아요, 지금까지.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잘 까요. 좋습니다. Q 아끼라고요? 아, Q 안 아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빨리 해야죠. <laughs> 제, 제가 노린 게 이건데. 노리고 있는 게 이건데. 어디 누가 빠른지 좀 볼까요?
음, 그건 안 봐도 알 것 같긴 한데.
상성이 좀 많이 차이 나긴 하는데, 자, 요거는 라클에다가 좀 쓰겠습니다. 저도 라인 클리어 어느 정도 해야지 타산이 맞으니까. 요게 또 자폭 데미지가 있죠? 아, 요거 마지막은 좀 상성으로 끝나나요? 아, 근데 이거 <laughs> 생각보다 엄청 빨리 깬다. 와, 좋습니다. 이게 임페리, 임페리우스는 또 라클이 좀 느리죠? 추하다고요? 아니, 뭐가 추합니까, 이게? 전략적인 선택이죠. 구십일? <laughs> 지금 제 귓속말로 추하다 엄청 들어오거든요? 아, 끝났습니다.
지지.
<laughs> 아니, 여러분, <coughs> 저도 한 번만 이기면 안 됩니까? 아니, <laughs> 저도 한 번만 이기면 안 됩니까? 왜, 왜 자꾸 추하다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키리사쿠님 수고하셨어요. 아, 마지막에 근데 상성이 워낙에 이제 차이가 나니까 임페가 워낙 할 수 있는 게 좀 적었죠.
수고하셨어요. 아니, 뭐, 저도 아주보다 할 수 있는 거 안 한 거니까요, 뭐. 당연히 상관없어요.
아니,
학력평가 추하다 X 천.
진 건 진 거지, 뭐. 아니, 근데 진 건 진 건데 뭐 어떡해. 진 건 진 거지, 뭐.
저도, 저도 한 번만 이기고 싶었습니다.